자, 그러면 인심을 기준으로 앞판, 뒷판에서 넘겨왔다. 요 얘기가 되죠. 반대편에도
3m, 5m 뭐 이런 식으로.
이렇게 맞춰 가시면 인심을 기준으로 해서, 자, 여기가 인심입니다. 인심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앞판이고 뒷판이 넘겨왔다 이야기가 되죠. 그럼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서로 겹친 분을 대칭이 되도록 좌우를 확인하셨으면 이제 여기 겹친 부분 가시침 하겠습니다. 시침해 놓으시고 앞판 바지감 가져오셔서 앞판을 놓으십니다. 앞판 놓으시고 시침한 곳에
아니, 저는 이거 아파트보다 결제하는 혹시 그 문자.
앞판, 앞판에 앞판, 앞판 요 두 부분에 여기 인심 넛지 인심선 요 두 곳을 맞출 겁니다. 뒤집으셔서 이렇게 놓으면
예. 예, 근데 일단 사장님 저기 색깔은 안 됩니까?
같은 위치에 맞춰졌죠.
전부 다 세 방, 다 흰색만.
뒤집으셔서 이제
그렇구나.
옆으로 옆으로 맞춰 나가십니다.
이거 저희 가게 이사 간 거 아세요?
그럼 여기 겹친 선 부분에 뭐 중간에 요렇게 만나질 거거든요.
문자하고
요렇게 해서 한 바퀴 삥 둘러서 재봉하겠습니다.
나중에 이사 간 사장님.
오버록은 바지 부리 쪽에서 밑단 쪽에서 해주십니다. 오버록 하신 후에 위로 올려서 취향에 따라 상침하시거나 상침하지 않으시거나 본인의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이 옷은 다른 부위는 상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상침하지 않고 그냥 다림질로 시접만 넘겨주겠습니다.